안녕하세요, 달수리입니다. 오늘은 등기부등본을 열람이나 발급 받으실 때 알아두면 도움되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등기부등본을 발급받으시려면 인터넷 등기소에 접속하셔서 화면에 보이시는 부동산 등기, 열람 발급을 선택하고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제 도움되는 꿀팁 첫 번째를 말씀드리면 공동담보 전세 목록 및 매매 목록입니다. 요즘 전세 사기와 관련해서 공동담보로 잡혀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많이들 말씀하십니다. 이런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열람이나 발급을 받으실 때 주소 검색란 아래에 있는 공동담보 전세 목록, 그리고 매매 목록을 선택하시고 검색을 눌러주면 됩니다. 그리고 순서에 맞게 넘어가다 보면 이렇게 공동담보 목록 및 공동전세 목록, 매매 목록이라는 항목을 볼 수 있는데, 지금 제가 검색한 이 부동산은 공동담보와 전세 목록이 존재하지 않고요. 대신에 매매 목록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체크 표시로 선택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열람이나 발급을 받을 시에 선택한 이 목록이 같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공동담보나 매매 목록을 같이 확인하고 싶다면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 등기부등본 요약입니다. 사실 등기부등본을 발급받아 보시면 잘 정리되어 있지 않고 뭔가 보기 불편하기도 하고 좀 복잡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. 이때는 결제까지 전부 완료를 하시고 열람이나 발급을 하기 직전에 밑에 보시면 요약이라는 체크 박스가 있습니다. 여기에 체크를 한 후에 열람 발급을 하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등기부등본 가장 마지막 장에 깔끔하게 권리관계가 요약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니까 이 요약을 활용하신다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공동담보 전세 목록 및 매매 목록 체크하기, 그리고 등기부등본 요약 체크하기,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등기부등본 열람이나 발급을 받을 때 알아두면 도움되는 꿀팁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